내일이 그 영안 존왕의 그 탄생일입니다. 그래서 아주 그 내일이 그 길일인데요. 영안 존왕이니까요. 영안 존왕이라고 한다면 좀 어렵게 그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. 영이니까 영적인 걸 말합니다. 영적인 편안함을 주는 지존의 그 신격체, 이렇게 그 영안 존왕을 보시면 되는데요. 이 영안 존왕의 그 관장하는 그 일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. 첫째는 그 법을 관장하기 때문에 법으로 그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들을 구제해주는 그런 그 수호신의 그 역할이 있고요. 그 다음 그 음양의 그 에너지의 그 균형과 조율도 또 이분 몫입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음양의 그 균형과 조율 이야기가 나오면 이건 그 오행을 뛰어넘잖아요. 한 단계 그 격이 다른 그 상급의 또 다른 차원의 그 승화된 그 단계인데요. 이러다 보니 그 풍수의 그 지향점과도 그 맥이 일치하죠. 음양의 그 균형과 조율을 담당하는 그 신격체니까요. 그래서 그러는지 그 운명의 그 조정자로서 또 이분을 그 이야기를 합니다. 사람 그 돈복도 또 운이잖아요. 운명 소관인데요. 이런 그 운명의 그 조정자 역할을 그 이분이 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분의 그 제일 중요한 역할이 있죠. 바로 이 고난 속에서 새로운 그 길을 열어주는 그런 신격체입니다. 우리가 가려운 곳을 그 긁어줄 뿐더러 그 정확한 그 정밀 타격식의 그 맞춤 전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분이라는 것이죠. 고난이라는 그 범주에는 여러 가지가 그 속해 있을 것입니다. 어떤 분은 그 경제적인 지금 고난 중인 분이 계실 거고요. 또 어떤 분은 그 상처를 안고 뭐 마음의 어떤 시련이라든지 마음의 그 고난을 지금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또 어떤 분들은 그 인간관계에서 또 그 고난의 시간을 또 보내고 있을 수도 있죠. 이렇게 그 돈 문제라든지 경제적인 문제, 사람 문제, 아니면 또 어떤 분은 그 몸이 좀 아파서 또 몸으로 또 고난이 될 수도 있죠. 이런 그 사람들이 겪는 그 고난의 그런 모든 일들을 이분은 그 새로운 길을 그 열어준다는 것이죠. 그래서 내일 그 영안 존왕 그 탄생일에 여러분들께서는 그 집의 서쪽 구역에 그 소주 한 잔을 따라 놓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날이 바뀐 그 다음날 그 소주를 버려주시고요. 집의 그 서쪽 구역에 두시면 또 제일 좋습니다. 서쪽 구역 그 한 곳을 정해서 그 소주 한 잔을 따라 놓으시면 됩니다. 이런 의미에서 그 내일 그 영안 존왕의 그 탄생일, 우리가 그래서 돈복의 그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고난의 또 정체된 그런 돈복의 구간을 벗어나서 새롭게 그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런 날로 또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. 내일 또 하얀 그 백호의 날 아닙니까? 내일 그 하얀 그 백호의 날도 또 이런 면과 또 일맥상통하는 지점이 있죠. 사람들이 겪는 어떤 그 고난, 고통, 이런 것 등을 그 속 시원하게 그 신묘한 그런 기운으로, 어떤 영적인 그런 기운으로 우리에게 그 새롭게 그 길을 열어주는, 새로운 그 장을 열어주는 그런 날로 삼기에 너무 좋은 날이죠. 그래서 내일 그 물가 기원을 그 신청해 주신 분들은 이런 의미에서 아주 쌍으로 길한 암시들 또 상스러운 암시들이 그 겹겹이 그 중첩되어 있는 날 그 물가 기원을 하시는 셈이 됩니다. 당연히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작용도 또 크게 나타나겠죠. 내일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에 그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 카톡으로 또 기원의 내용 또 여러분들 그 사시는 곳 이렇게 그 해서 저에게 그 보내주시면 제가 또 기원문 작성할 때 또 참고를 해서 또 작성을 합니다. 내일 우리 한번 크게 그 돈복 터지는 그런 그 멋진 또 금요일 만들어 보자고요.